안녕하십니까, 남플라워입니다. 오늘은 어, 오월 칠일, 오늘은 합천 쪽으로 올라가다가 삼가 삼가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삼가로도 들어왔는데 앞에 엄청 성깔 좋은 친구가 하나 있어서 또 찍어봅니다. 또 입엽성에 성깔은 죽이네. 뭐 산반성도 있는 것 같아 보이고 상처가 나서 그러겠지만은 여기 쪽도 뭐 반성이 반성이 저렇게 있고 성깔이 완전 좋네요. 산반성이 약간 있는 것도 같고 성깔이 좋아서 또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. 이 녀석 좀 이따가 또 상품 올리겠습니다. 어, 이 딸랑 그거 하나가 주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요 애가 하나 딸랑 하나 있네요. 와, 성깔 좋습니다. 엄청 성깔 좋네요. 저기 뭐 이 끝으로 뭐 산반처럼 좀, 아, 이거 너무 키웠다. 어지럽네. 이 끝으로 뭐 산반처럼 뭐 그렇네요. <laughs> 자, 갈무리 해놓고 또 이동하겠습니다.